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불러도 얼마나 좋은지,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꿀송이보약큐티 1년 1독 성경 통독학교 2024년 9월 14일 토요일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아모스 5장에서 9장 말씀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9장을 읽으면 진짜 강력한 표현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나오면서 아모스 선지자가 굉장히 무섭게 비타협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엄중하게 선포합니다. 어느 정도 하나님의 심판이 무섭냐면 아모스 9장 3절에 숨어도 소용이 없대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숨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때 아무도 숨을 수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결코 숨을 수 없습니다. 숨을 수 없고, 그 다음에 아모스 9장 4절에 망해가지고 천하에 불쌍하게 된 형편이 돼도 봐주지 않고, 예. 그 다음에 아모스 9장 2절에는 더 무서운 말씀은 심지어 죽어도 죽어도 소용이 없대요. 죽어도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된다. 우리가 지옥에 가면 죽을 수도 없잖아요. 그 영은. 예. 구덩이도 꺼지지 않은 불에서 죽지 않은 곳이라니, 지옥은 참 우리 예수 믿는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곳이 됐지만 무서운 곳이죠. 이스라엘의 죄가 신앙의 본질을 완전히 벗어나서 우상을 섬기는 죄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결코 좌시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한국말도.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일견 맞는 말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내 죄만 딱 미워하고 우리는 다 천국 보내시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하나님은 단호하십니다. 하나님은 악이라는 추상적인 대상만을 미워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과의 전쟁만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그 악을 따라서 행하는 자와 사탄의 하수인이 돼서 사탄을 따르는 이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분명한 심판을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다. 죄뿐만 아니라 죄도 심판하시고 죄를 범한 존재, 사탄 마귀와 죄를 범한 인간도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죠. 여지 없습니다. 근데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의인이 겪는 환난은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피할 길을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아무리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피할 길이 생겨요. 근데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에서 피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죽어서도 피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선택이 아니에요. 필수입니다. 그 심판을 면하기 위한 길은 회개하고 항복하고 예수님 붙잡는 것밖에 없어요. 불완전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을 죄인과 의인으로 나누는 기준은 죄가 있냐 없냐 그 차원보다는 회개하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 차원이죠. 이게 살 방법이에요. 회개하고 예수 믿는 것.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자기의 죄를 참으로 뉘우치고 돌이켜서 하나님을 쫓는 참된 신앙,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이 없는 철저한 심판을 선포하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 사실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죄인에 대하여 마지막 한 푼까지 다 받아내신 후에 그 마지막 심판을 다 하신 후에 계산을 분명히 다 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이 마태복음 5장 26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돌이킬 의사가 분명하고 돌이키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죠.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까지 하나님이 무자비하게 심판하시는 분은 아니죠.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 그것은 우리를 괴롭히고 그냥 마귀의 속성이 그건데 우리를 죽이고 도둑질하고 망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채찍을 때리시더라도 그것을 죽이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뭔가 이건 매맞는다. 이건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나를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주신 재앙이다 깨달아질 때 우리는 재빨리, 하루빨리 한시바삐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백성들은 주님의 회복해 하시는 은총을 맛본다 하고 아모스 9장 11절에서 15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번에 저는 요하네스버그 큰 도시에서 열린 우리 아프리카 한국 선교사님들 선교 전략회의에 참석해가지고 그 전주 양정교회에서 오신 합동측 교단의 GMS 이사장님이신 박재신 목사님이 저녁마다 메시지를 선포해 주셨는데 마지막 날 메시지가 너무 참 그 간증이 너무 은혜가 됐습니다. 처음에 한 가정으로 시작을 했대요. 전주에서 개척을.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선교를 위하는 교회, 선교를 위하는 교회로 그 목적 하나만 가지고 달려왔는데 하나님께서 1000명이 넘는 성도들, 수천 평 되는 대지에 수천 평 되는 예배당을 짓게 하시고 큰 부흥의 역사를 하나님 주셨다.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일에 평생을 매진하면서 개척하면서 섬겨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마음껏 하나님 선교를 할 수 있도록 하셨다. 놀라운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런 귀한 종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부흥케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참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귀한 종들이 제가 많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강사님은 제가 첫날 도전을 받고 박재신 목사님 메시지에 울으라 그랬는데, 너와 네 자녀를 위해서 울으라고 했는데 나는 눈물이 잘 안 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눈물의 종이 되게 해달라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랬잖아요. 제 기도 제목을. 그런데 그 다음날 다른 강사님이 또 나와서 특강을 하시면서 한국에서 오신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힘들고 어렵고 정말 또 여러 가지 일에서 우는 것은 3등이래요. 근데 그 힘든 것을 참는 것은 2등이고 1등은 아픔과 고통 속에서도 웃는 것이 1등이래요. <laughs> 그리고 그 요하네스버그 한인교회 화장실에 가서 제가 딱 보니까 성경 구절을 적어놨는데 뭐라고 적어놨냐면 시편의 말씀 중에 하나님 앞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고 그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느니라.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에게는 큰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움과 아픔이 내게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선하게 모든 걸 해결해 주실 줄 믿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우는 것보다 더 무서운, 더 큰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매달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 하는 말씀도 맞고요. 또 하나님이 또 제가 속이 시방 속이 아닐 건데, 제가 웃는 것이 시방 웃는 게 아닐 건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래도 고난 중에 웃으려고 기뻐하려고 감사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마음 다 아실 거 아닙니까? 꼭 그냥 달구똥 같은 눈물을 뚝뚝 안 흘려도, 눈물을 흘려야 할 때 허허 웃더라도 하나님은 그 마음을, 그 중심을 다 아시지 않겠습니까? 웃어도 그 웃음이 울음일 수 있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자꾸 자꾸 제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에 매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열심을 내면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 그러니까 인생을 되려고 하는 자가 있고 막 자기 의지로 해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되어지는 사람이 있대요. 아, 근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안 될 것도 안 될 것 맨날 시원찮하게 보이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무엇이 많이 돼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작동하는 인생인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하나님. 겨울이 지나고 그 인생에 봄이 오고 꽃이 피게 하고 가을에 또 열매 맺는 시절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셔야지. 예, 내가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회복의 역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고 그분이 새 일을 행하실 때 자비와 정의라는 서로 대립하기 쉬운 가치의 연합으로 나타난다고 아모스는 말합니다. 사람이 자비로우면서도 정의롭기가 참 이게 어렵거든요. 굉장히 정의로우면서도 자비롭기가 이게 어렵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어쩌면 그렇게 신비하게 자비로우시고 정의로운지 모르겠어요. 어쩌면 그렇게 공의로우시고 자비로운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강하시면서도 부드럽고 한없이 온유하시면서도 하나님은 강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성품을 본받아서 아모스 선지자가 강조하는 공평과 정의가 강물같이 흐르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데 예수 믿는 우리가 일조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돼요. 저도 보면은 좀 성격이 좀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사람은 저는 다른 사람하고 싸우고 다투고 또 막 내가 꽉 이기고 막 남을 때리고는 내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맞는 게 낫지. 내가 져버리고 그냥 내가 모욕당하고 요거도 먹고 내가 손해보는 게 낫지. 악착같이 남하고 싸워서 그냥 남을 뒤뜯고 그냥 내가 올라서는 거 싫어요. 네. 마음이 약한 편입니다. 그런데도 저는 정말 주님의 성품인 정의를 너무 좋아합니다. 바르게 하는 걸 좋아합니다. 구워진 거, 잘못된 거.
이거 정말 싫어요. 그래서 저는 진리가 너무 중요해요. 사람이 너무 진리를 강조하다 보면 사랑이 약하게 쉽고, 너무 사랑만 이렇게 추구하다 보면 진리가 약하기 쉬운데, 우리가 이 두 가지가 공평하고 정의로우면서도 자비로운 그런 성품, 진리를 철저하게 추구하면서도 따뜻한 사랑이 넘치는 그런 신앙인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정말 법을 집행하는 아버지, 정말 이 판사, 검사, 법 권력을 가진 자들이 자기들의 카르텔을 공고히 하고 자기들끼리는 너무나 솜방망이처럼 봐주면서 힘없는 사람들, 돈 없는 사람들 굉장히 무섭게 법을 적용하는, 너무나 공평하지 못한, 너무나 공평이 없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불쌍히 여겨주셔서 공평한 나라, 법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그런 정의로운 나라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사랑이 넘치는 우리나라, 우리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 교회와 세계 선교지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철저하게 아버지 수호하면서 사랑을 나누는, 사랑을 실천하는 아버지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와 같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